제가 몇 년만 더 먼저 뵀다면 저는 홍준표계가 되었을 것 같습니다. 제가 홍준표 후보님을 사실 이렇게 개인적으로 대화해 본 게 처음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몇 년만 더 먼저 뵀다면 저는 홍준표계가 되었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매력 있으시고 젊은 저보다 더 패기 있으시고 배짱 있으시고 기백 있으셨습니다. 존경한다는 말씀 드립니다. 제가 많이 배웠습니다. 제가 어, 깜짝깜짝 놀래기도 했고요. 삼십 년 어, 동안의 여정 동안 정말 많은 공헌을 대한민국과 우리 보수에 해오셨다는 점에 대해서 존경의 말씀을 후배로서 드립니다. 안철수 후보님의 통찰력과 열린 마음 정말 놀라웠습니다. 어, 아, 어떻게 저렇게 오래 정치를 한 분인데도 불구하고 새로운 영역에 대해서 저렇게 열린 마음이시고 새로운 도전을 하실지에 대해서 어, 놀랍고 존경스러운 마음이었습니다. 안, 안 선배님의 정치적인 어, 앞날과 그리고 활약을 더 응원드리겠습니다. 김문수 후보님은 제가 장관하면서 여러 차례 뵀는데 저랑 좀 비슷한 면이 있으십니다. 속갯말을 못 감추시더라고요. 저도 그렇습니다. 어, 저희가 생각이 좀 다른 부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서로 솔직하고 애국하고 나라를 지켜야 된다는 마음에서는 똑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어려운 대선 상황 속에서는 김문수 후보님과 제가 조금 다르지만 오히려 조금 다르기 때문에 이인 삼각으로 하나의 후보로서 이재명에 맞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앞으로 남은 경선 과정에서 김문수 후보님을 경쟁자가 아니라 동반자로 생각하고 함께 이재명과 싸워 이기는 한 팀이 되겠습니다. 제가 많이 부족합니다. 그렇지만 반드시 이기겠다는 확신과 결기가 있습니다. 저는 서서 죽겠다는 각오로 여러분을 위해서 싸워서 반드시 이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여러분 이게.